봄향기가 가득한 달래 수확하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들깨아줌마. 오늘은요, 활용도가 떨어지는 땅에 딱 한 번만 심으면요, 그해 일 년에 두 차례 매년 수확을 해서 먹을 수 있는 달래 재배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. 달래를 심을 땅은요, 매년 다년생으로 나기 때문에 좀 활용도가 떨어지는 곳에 심으시면 좋고요. 대신 일조량이 풍부하게 잘 드는 양지 바른 곳에 심어주시면 좋습니다. 달래를 심으실 때는 씨앗으로 파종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알뿌리라고 하거든요. 여기에 달래 종구를 가지고 이제 파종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이 달래의 종구는요, 인터넷에서도 달래 종구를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종구를 심냐에 따라서 달래를 심고 나서 이, 삼 개월 후에도 수확해서 먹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팔, 구 개월 후에 어, 수확해서 드실 수도 있는 달래가 될 수 있거든요. 그건 왜 그러냐면 달래 종구는요, 모구와 자구로 나누어집니다. 모구는요, 가장 크게 생긴 뿌리를 모구라고 하고요. 그 옆에 자구가 조그맣게 달렸거든요. 요게 새끼 같은 것들이요, 하나에 여러 개가 달리거든요. 여기도 달리고 지금 요 옆에도 달려있고, 이런 식으로 모구 안에 자구가 여러 개 달려 있는데요. 종구 씨앗을 이제 사게 되면은 모구는 일 비율로 들어있고요. 자구는 사 비율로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일 대 사 비율로 씨앗을 달래 종구를 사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종구를 심게 되면 모구가 심은 것들은 이, 삼 개월 후에 이제 수확해서 드실 수 있는 거고요. 자구가 심어진 것들은 팔, 구 개월 후에 이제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참 재미지죠? 그리고 요거를 수확해서 드실 때는 저는 이제 뿌리채 이제 수확을 해서 먹었지만 좀 큰 모구는 수확해서 먹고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달려있는 또 띄어다가 요걸 띄어다가 다시 흙에다가 심어두면요, 또 때맞춰 시간이 지나면 또 자라나서 또 수확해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매년 이 공간에 일 년에 봄과 가을에 두 차례를 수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달래의 특성상 이십오 도가 넘고 되면요, 이 잎사귀는 폭 쓰러져서 이제 죽게 되고요. 이 양분을, 이 뿌리, 알뿌리의 양분을 담고요. 또 휴면 기간을 이제 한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휴면 기간을 깨고 나서 다시 가을에 자라나기 때문에 이때 풀 관리가 어렵게 돼서 풀에 치이면 가을에 깨어날 때 풀에 치여서 달래가 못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그늘진 곳에 심어 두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달래를 심으실 때는요, 나무 밑에 심으시면 정말 좋습니다. 나무를 심었지만 이른 봄에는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어두면요, 이른 봄부터 달래를 수확해서 먹을 수 있고요. 또 이십오 도가 되는 시점에는 달래가 휴면 기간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나무의 잎들이 우-, 무성해지기 때문에 그늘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풀이 덜 자라기 때문에요. 풀 관리가 쉽거든요. 그래서 감나무, 밤나무 이렇게 나무 밑에 오전에 해가 잘 들고 양지 바른 곳에 심어 두시면요, 달래를 정말 풀 관리도 쉽게 하면서 재배하실 수가 있으세요. 여기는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달래를 심은 곳인데요. 작년에 풀을 못 잡았더니 달래가 많이 없어졌어요. 아까 그곳과 비교했을 때 이곳은, 어, 햇빛이 좀 양지 바른 곳이 아니라서 햇빛이 좀 늦게 드는 곳입니다. 그래서 자람 상태도 훨씬 조금 그 달래밭과 함께 다르게요. 성장 속도도 느리고 많이 번지질 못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달래를 심으실 때는요, 봄 햇살이 잘 드는 곳에 심어주셔야 일찍 수확해서 달래를 드실 수가 있으세요. 자, 심어주실 때는요, 이제 밭 만들기 하실 때 웃거름을 따로 주지 않고도 재배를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에 웃거름 듬뿍, 그리고 복합비료나 토양살충제까지 어느 정도 뿌려주신 다음에요, 이제 줄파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줄파종을 하실 때는요, 오 센티미터의 간격으로, 간격은 이에서 삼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종구 씨앗을 드문드문 뿌려주시면 되는데요. 전파종도 가능하고요, 흩어뿌림도 가능합니다. 근데 가장 편한 거는 줄파종을 하셨을 때 씨앗도 적게 들고 그리고 자, 어, 잘 날 수 있습니다. 자, 수확을 하시고 나서는요, 이렇게 붙어있는 는 띄어다가 다시 땅속에 심어두게 되면요, 얘가 또 때 돼서 또 자라나서 또 달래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일 년에 한 차례만 심으면요, 그해 일 년에 두 번씩 수확해서 먹을 수 있는 달래 어, 한번 심어 보시고요. 달래가 철분이 한번 여섯 배 정도 되게 높게 많이 들어있대요. 그래서 우리 몸에도 정말 철분도 많이 흡수가 될 수 있고 봄나물로 향긋한 향기도 맛볼 수 있는 달래, 짜투리 땅에 심어 보셔서요, 풍성한 달래 또 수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상쾌 유쾌 통쾌하세요. 바이바이.